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반짝반짝 지혜로 멋진 세상 소중히 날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것, 모든 일이 주의 뜻. 아멘 아멘 믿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예! 반짝반짝 지혜로 멋진 세상 만들고 소물소물 소중히 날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것, 모든 일이 주의 뜻. 아멘 아멘 믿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예!
시민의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랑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할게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요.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서 해보도록 해요. 우리는 교회를 통해 은혜를 받아요. 오늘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같이 한번 읽고 또 잘 알지 못하는 친구들은 잘 들어보도록 해요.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전도사님이 내는 퀴즈의 답을 한번 맞춰보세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하나님이 세우신 곳이에요. 이곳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곳이에요. 이곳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이곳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교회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로 모이게 하셨어요. 우리는 교회를 통해 은혜를 누려요. 교회를 통해 어떻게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해요. 쏙 들어가 봅니다. 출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직분과 은사를 주셨습니다. 은사를 주신 것은 서로 돕고 섬기며 사랑으로 하나 되어 교회를 튼튼히 세워가라고 주신 거지요. 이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꼭 만나고 싶어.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데 나는 지옥에 갈까봐 무서워.
아, 배고파. 누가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아이고, 이런. 도움이 필요한 것 같네. 이렇게 도움이 필요할 때 어디로 가면 좋을까?
교회로 가요.
<laughs> 얘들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란다.
선생님, 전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저도요. 늘 따뜻하게 안아주셔서 너무 좋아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친구야, 내가 기도해줄게. 고마워, 친구야.
자, 얘들아, 우리 점심 먹자. 오늘 점심은 볶음밥이야. 맛있게 먹으렴.
우와, 진짜 배고팠는데 잘 먹겠습니다. <laughs>
친구들, 지금까지 교회에 모여서 하는 일들을 함께 살펴봤어. 교회에서는 진리의 말씀을 배울 수 있고 함께 기도하고 밥도 먹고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시는 권사님, 집사님의 사랑도 듬뿍 느낄 수 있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는 정말 좋은 곳이야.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자랄 수 있도록 교회로 부르셨어. 교회에 모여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아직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의 은혜를 전해보자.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에 함께 모여 예수님을 닮아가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함께 자라게 하셨어요. 그러기 위해 교회로 부르셨어요. 주일에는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요. 함께 모여 말씀을 듣고 서로 서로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자라게 하시는지 이야기하며 은혜를 누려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서로 섬겨야 해요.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며 또 서로 섬기고 또 은혜를 누려요. 토닥토닥 슬퍼하는 친구들을 위로하고 도와주며 또 은혜를 나누지요. 반짝반짝 나에게 주신 능력으로 사랑하며 섬겨요. 교회 안에서 맡겨주신 일을 해낼 때 서로에게 주신 능력이 가장 빛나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교회로 모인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며 돌봐주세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 쑥쑥 자라가는 모두가 되길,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교회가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우리는 교회를 통해 은혜를 받아요. 자, 우리는 어디를 통해 은혜를 받아요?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쑥쑥쑥 자라가고요. 교회를 통해 은혜를 누려요. 우리 믿음의 친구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이 은혜를 많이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가족인 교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안에서 잘 자라나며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이 높아지고 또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고 은혜를 누리며 그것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한 주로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예배당에서 만나요. 안녕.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